알바 서비스.
다시 다시 좀 더. 내가 말 안 할게. 다시 좀
다시 연기해야 돼? 어. 알바 서비스. 청라에 정말 맛있는 그 족발입니다. <laughs> 무김치랑 배추김치랑 마늘, 쌈장, 새우젓이 들어가 있고요. 아, 여기는 막국수를 주네요. 와, 와, 역시 냄새부터가 다르다. 스메 스메. 와, 리액션 왜 그래?
음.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해. 리액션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해. 언니! 어제 그 족발! 냄새 냄새!
와, 씨발, 와, 씨.
와! 와!
그럼 소맥을 한번 맛있게 타볼까요?
타볼까요? 자, 이 소리, 이 소리! 아, 소리 별로 안 큰데.
별론데, 소리 별론데.
아, 씨, 소리 별로 안 크다.
비율 잘 타라잉. 숟가락.
와, 얼었어, 얼었어.
와, 와, 얼었어.
와, 와, 살얼음 바로 얼어, 바로.
얼음 대박, 와.
아, 우! 와, 이 싫어.
아.
이 싫어, 이 싫어.
아.
아, 아, 와, 가슴까지 정말 시원한데 이가 너무 시리다. 아, 아, 어우, 저, 아, 머리, 아, 머리, 아, 머리.
아.
어, 추워, 추워, 추워.
아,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어, 추워. 언니 먹어봐. 댕숙이 씨 시식 좀 해보시죠.
그놈의 인생 족발 얼마나 맛있는지. 맛있네. 맛있긴 맛있어. 음.
그게 다요?
진짜 맛있, 존나 맛있다! 와, 죽인다! 이건, 아, 이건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음.
왜?
음. 아, 떡이 됐어, 지금.
아,
아. 살고기 야들야들,
깻잎 있어야 되는데.
막국수, 마늘,
아우, 방귀 있어.
고추, 무말랭이스. 많이 파세요. 음. 음.
오하! 오하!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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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우.
아우.
왜 자꾸 똑같이 해?
쓰가 찌찌뽕.
<laughs> 왜 자꾸 똑같이 하냐고!
찌찌뽕!
진짜 쌍둥이 아니랄까봐, 진짜.
정말 아우씨 진짜. 한입해 짠.
자, 먹자, 먹자!
짠하고 말 안 좀 먹자. 럭띵!
찡! 음. 음. 와. 아니, 진짜 부드럽지 않나? 음. 비계가? 와. 음. 면을 왜 이렇게 다 조사놨어? 음. 여기 막국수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와. 음. 음. 짠! 짠!
나 근데 화장하고 안 하고 뭐가 나? 나 화장하고 안 하고 뭐가 나?
화장한 거야? 아까 화장 안 한 다음에.
어, 눈화장 살짝 했는데. 차.
어, 이렇게 하니까 화장한 게 티가 나네. 아, 했네, 눈 했네, 눈 했어. 보입니까, 여러분? 눈 했어, 눈 했네. <laughs>
근데 화장한 거보다 이 코에 멍이 더 시큼해.
아, 뭔가 닭다리가 뜯고 싶은 그런 느낌이야. 짜. 음. 음.
술보 매니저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시옷 시옷.
샤샤! 와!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난 우리. 아. 아우.
됐습니다.
술보 매니저님이 별풍선 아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씨발 지금 닭비트하라고 개새끼야.
가능.
아, 개더워, 씨발. <laughs> 개더워! 로코 오빠 쉴드 해줘. 나 더워, 지금.
꼬라꼬님이 별풍선 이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제 안 해줌.
오케이, 이제 안 해줘. 알겠어, 오빠. 고마워. 와, 씨, 개더워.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명찰이 많아가지고 찾는 게 아니지. 아, 짜짜짜. 아. 매니저님, 술포 매니저님.
술보 매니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술보 매니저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술보 매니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자, 가시죠.
왜 씨발 합쳐서도 돼?
합쳐도 돼?
되지.
해.
해. 그래, 하래. <laughs>
씨발놈이 저거 씨발 사람 갖고 놀아 진짜.
날개짓 해야지, 날개짓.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살려, 살려야지. 목 움직여야지, 목, 목. 아, 노잼, 노잼.
매니저님이 별풍선 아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바톤 타치.
바톤 터치.
씨팔.
바톤 터치!
소주가 다 됐어요.
뭐?
어.
방금 오빠라 했지 인형.
언니! 언니 소주 다 먹었어요. 아, 취하자!
아.
아.
야.
아쉬워, 벌써 열두 시. 후! 열두 시네. 집에 가기 싫은걸. Oh! I hope believe you!
방가리 방가리.
예쁘기만 하고 매력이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
씨발 누가 강민경이라 해서 저는 저렇게 만들었냐고?
나 한 번만 해봐. 나보다 더.
야 강민경이라 새끼 씨발 사과해야 돼요.
아니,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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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Come on! 붐!
쭈쭈. 간다. 일나라고. 아, 안녕. 뿅.